네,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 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오늘도 영어 소원 이루기 위해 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하고요. 자, 오늘도 좋은 명언, 재밌는 명언 준비되어 있으니까 재밌게 한번 가보도록 해요. 자, 일단 날짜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오늘 날짜는 구월 십삼 일 되겠습니다. September thirteenth 되겠고요. 자, 오늘 벌써 그 어때요? 구월이 십삼 일 절반이나 왔어요. 시간 너무 빠르네. 시간 너무 빨라. 근데 어떻습니까? 우리 지금 매일매일 꾸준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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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빠르게 너무 빠르게 시-, 지나가 버리는데 어때요? 그럴수록 어떻습니까? 하루하루를 그냥 충실하게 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충실하게, 충실하게, 최선 다해서. 그러니까 어쨌든 오늘도 하루 충실하게 보내자고 영어 공부 꼭 하자고 오셨으니까 정말 환영하고, 오늘 명언은 약간 재밌는 노래 가사가 되겠어요. 노래 가사. 가볼게요. So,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입니다. Hold on. Hold 하면 뭐예요? 잡는 거고, hold on 하면 on은 뭐 이렇게 다, 닿아서 약간 계속 가는 이미지가 있어요. 이렇게 hold on, 계속 가서 잡고 계세요. 잡고 계세요. Hold on. 그러니까 약간 계속하다, 뭔가 유지하다 이런 의미도 있고, 약간 매달리다, 약간 사수하다 이런 의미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약간 사수하다, 계속 hold on 하세요. 누군데 누구를 hold on 해요? To the ones. 어, 그 사람들을 hold on 하래요. 사람들을 계속 잡고 어떤 유지하래요. 어떤 사수하래요. 자, 근데 어떤 사람들? Who really care. 어, 누구냐면은 really care. 정말 케어해주는 사람들, 뭐 걱정해주는 사람들, 돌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계속 이렇게 hold on, 계속 쥐고 있으래요. 사수하래요. In the end, 마지막에는요, 마지막에는요, they will be, 그들의 존재한 상태는, 근데 will이니까 그들이 존재할 거예요. 상태로 있을 거예요. The only ones, 어, 유일한 사람들로 존재해 있을 거래요. There, 어, 거기 있는 유일한 사람들로 존재해 있어줄 거예요. 뭡니까? 지금 당신을 really care 해주는 사람이 마지막에 가서도, 끝에 가서도, 어, 당신을 위해서 있어줄 the only ones, 그 유일한 사람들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그분들 붙잡고 감사히 여기고 붙잡고 있으세요. Hold on 하고 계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누가 얘기했느냐? 이거를 핸슨이라는 락그룹이 있나, 락그룹. 삼 인조의, 삼 인조 형제로 이루어진 락밴드인데요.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구십칠 년인가에 음밥이라는 노래로 이렇게 데뷔해가지고 그 당시 아주 히트를 쳤었거든요. 제가 되게 어렸을 때인데 아마 지금 약간 어르신 분들은 못 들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거 노래 가사예요. 이, 이, 이 음, 아마 밥 이거예요. 음밥. 한번 검색해서 들어보세요. 되게 신나고 되게 아주 아주 신나는 노래인데 거의 이 친구들 근데 이 굉장히 히트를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약간 살짝 죽었는데 제가 이거 알아보면서 검색을 또 한번 해보니까 요즘도 가수로 계속 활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뭐 하죠? 그 친구들?
그 이후에도 꽤나 히트를 한 노래가 있었는데 이게 워낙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해가지고 네, 상대적으로 좀 덜 히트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 노래 되게 지금, 지금 들어도 엄청 신나는 노래니까, 그리고 그, 그 노래의 가사예요. 거기서 음밥이라는 노래 따온 가사니까 이것도 한번 찾아보시고 들어보시면 더 한번 재밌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어쨌든 뭡니까? 당신을, 당신을 케어해주는 사람들한테 care해주는 사람 사수하세요. Hold on 하세요. 그들이 마지막에 가서 내가 뭐 늙어 죽을 때 내가 뭐 머리도 다 빠졌을 때 그 마지막 순간에 가져 가서도 당신 옆에 있어줄 the only ones there. 당신 옆에 있어줄 그 사람들입니다. 라고 네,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한번 계속 가볼게요. 오늘 명언에 대한 음, 가사에 대한 해설문요. Who are 누굽니까? The people. 그 사람들은 누굽니까? 근데 people 이렇게 하고 그냥 물음표하면 사람들은 누굽니까인데 이게 아니라 약간 그럼 질문 너무 생뚱맞잖아요. 무슨 사람이 누구야? 무슨 사람? 무슨 사람이 누군게 이 누, 요, 요, 요거에 대해 자세한 설명들이 뒤에 따라와요. Who are the people in your in your life? 당신 삶에서 who 누구냐면은 care about you. 당신에 대해서 care 해주는 사람 the most. 어, 가장 많이. 당신의 삶에 당신 삶에서 당신을 가장 care 해주는 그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자, 근데 뭐예요? 이렇게 당신 삶에서 뭐뭐뭐 해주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어로 뭐예요? 사람들 먼저 던진 거예요, 일단. 그래서 who are the people? 할 말 먼저 던져, 할 말 먼저 던져. 그 다음 자세한 얘기가 따라온 거예요. In your life, who care about you the most? 당신 삶에서 당신을 가장 care해주는 사람이 누굽니까? 라고 네, 묻고 물으면서 시작해봅니다. 그러면서 probably 아마도 your parents. 당신의 부모님이든가 당연하죠. 부모님 나를 가장 많이 이렇게 care해 주시죠. 또 siblings. 이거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 계신가요? sibling 하면 형제 자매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 그 학교에서는 많이 배우기 힘든 언어, 단어인데 영어권에서는 엄청 많이 쓰이는 그 유치원생도 아는 단어예요. 꼭 알아두세요. 모르셨다면 꼭 알아두세요. Your parents 부모님이나 siblings 형제들이나 혹은 relatives 그쵸? 누구요? 친척들 혹은 and friends 어, 그리고 친구들 이런 사람들이 아마 음, 아마 아마 아마도 probably 아마도 그럴 겁니다 라고 얘기해요. 근데 care를 해주시는데 그러면은요. How can you show? 어떻게 can you show? 보여줄 수 있습니까? 뭘 보여줄 수 있습니까? 요거를 요거를 you care in return. 당신이 care해요 in return. 반대로 어, 당신을 이렇게 care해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럼 당신이 이렇게 반대로 당신도 care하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겠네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if 만약에 you are comfortable 당신이 어떤 편안하다면 당신이 편안하다면 당신이 편안하다면 giving 주는 것 주는 것 누구에게 someone 방향성 찍고 요 사람에게 a hug 어, 누군가에게 hug를 주는 것, 그러니까 누군가를 hug를 하는 것. 네, 동작 방향성 찍고 넘어가는 거 확인하시면서 giving someone a hug 누군가에게 hug를 주는 것, 누군가 hug해 주는 것과 또 and saying I love you, I love you라고 saying 말하는 것이 do so. 어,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하네요. 그렇죠? 근데 행위자가 지금 요거랑 giving someone and hu- someone a hug and saying I love you. 어, 누군가의 hug하는 것과 이렇게 I love you라고 말하는 것이 그럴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게 뭐, 뭐, 뭘 할 수 있습니다. 보여줄 수 있다고. 당신이 당신 당신도 care, care in return 하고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행위자가 되게 긴, 긴 반면에 동사가 그냥 do so로 끝나니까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 요 덩어리, 요 덩어리가 그렇습니다라고 얘기된다는 것도 확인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근데 어떨 때, 어떨 때 if you are comfortable, 어, 당신이 이렇게 hug도 하고 내가 사랑해 라고 말하는 게 comfortable 할 경우에는 그럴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that's not your thing, 당신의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신이, 당신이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당신의 것이 아니라면은 이렇게 hug해주고 아, 나 남사스러워 막 이렇게 손발 오그라들어서 못하겠어. 이럴 때는, 그럴 때는 if that's not your thing, 당신의 것이 아닐 때는요. 이렇게 할 수 있대요. You, 당신 아마 could send, 보낼 수 있어요. 뭘 보내? 대상 나와라. A letter, 편지라든가 아니면 card, 카드라든가 or email, 이메일 등을 보낼 수 있을 거래요. 근데 뭐 하자고? To express, 앞으로 뭡니까? express, 이렇게 표현하자고. 이 표현하는 대상은 뭐? Your feeling. 어, 당신의 느낌을 표현하자고. 근데 to부정사 나왔죠? 근데 to부정사의 용법이 아니라 뭐? 시간차. 이거, 이걸 할 수 있을 겁니다. 뭐 하자고? 앞으로 보내는 이유가 뭐예요? 앞으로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서. 시간차 느껴지시죠? 용법 볼 필요 없어요. 시간차만 느끼시면 돼요. 어, 당신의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표현하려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보낼 수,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 그렇죠. 내가 직접 내가 사랑해 라고 말하기 너무 민망하면 카드로 이렇게 적어서 사랑합니다. 늘 고마워요. 전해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럴 수 있을 거예요. 라고 얘기했네요. 또 perhaps, 혹은 혹은 아마도 아마도 you could do, 당신 또 could do 할 수 있을 거래요. 뭘 할 수 있어요? Do 한 대상은 어 special favor, do a favor 뭐예요? 뭔가 어떤 특별한 호의를 호의를 해요. 특별한 호의를 뭐 베풀 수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자세한 얘기 나옵니다. 누구를 위해서? For someone, 누군가를 위해서. 네, 누군가, 어떤 누군가 자세한 얘기 나와라. You love. 어, 당신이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네, 뭔가 special favor를 어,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자, 어순 확인해 볼까요? 당신이 사랑하는 누군가. 영어로 뭐? 누군가 할 말부터 던져. 뭐뭐 하는 뭐뭐 하는 앞에 거 다 필요 없어. 다 그냥 얘는 할 말이 아니야. 중요한 말이 아니야. 할 말, 할 말. 어, someone. 누군가. 근데 어떤 누군가? You love. 이렇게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 영어로 누군가 내가 사랑하는. 그쵸? 이렇게 반대라는 것도 확인하시면서 왜 그렇다? 영어는 그림에서 시작됐다. 그래서 뭐 그림에서 전달하려면 할 말부터 집어갖고 일단 던져놓고 얘기를 풀어나가야 되니까 할 말 던지고 나온다, 나온 언어라는 거 늘상 말씀드리잖아요. 여기서 또 그러네. 어제도 했고 그제도 했고 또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어쨌든 확인하시면서 당신이 사랑하는 누군가를 확인, 어, 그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어떤 special favor를 할 수 있어요. 근데 또 어떻게 음, 이렇게 자세한 얘기 나오면서 그냥 덧붙이면서 덧붙이는 거예요. Even anonymously. Anonymous 며칠 전에 나왔었죠. 뭡니까? 약간 익명의, 익명의, 그렇죠? ly 붙였으니까 익명으로 남들 모르게, 남들 모르게 if you wish. 어, 당신이 원한다면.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아주 그냥 좋은 것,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한테 꽃을 보낸다든가 이렇게 하는데 익명으로. 부모님한테 보내면 약간 이상하죠. 뭐 여, 여자친구라든가 남자친구한테 꽃을 보내는데 익명으로. 그럼 뭐예요? 되게 더 설레고 뭔가 더 깜짝 깜짝 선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당신이 원한다면은 그렇게 익명으로, 어, even, even 심지어 익명으로라도 그렇게 뭔가 해줄 수 있을 겁니다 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래요. 결론적으로, 사실 결론적인 얘기죠. Let, let 뭡니까? 이렇게 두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내비 두는 거죠. 근데 내비 두는 동작을 하는데 동작을 할 때 뭡니까? 방향성 찍고 사람, let people, 사람들이 know, 알도록 하래요. How much, 얼마나 they mean to you, 그들이 당신에게 의미하는지 혹은 그들이 당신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거를 이거를 알도록 알도록 사람들을 만드십시오. 두십시오. 두십시오보다 약간 만드십시오 의미 가까운데 여기 make라고 하면 너무 강하니까 그냥 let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알도록, 그러니까 하세요. 약간 이런 의미죠. Let people know 하면서 how much they mean to you 라고 얘기하면서 마무리되고 있네요. 그리고 이것도 갈 때 뭡니까? 방향성 찍고 이렇게 휙 이어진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그리고 원래는 뭡니까? 이거 그 to부정사 파트에서 얘기했었는데 원래 얘가 to 사람들이 알도록 하세요라고 하는데 뭐 let 같은 거, let, make 뭐 이런 동사는 뭐 to를 그냥 뺀다. 흔히 말하는 뭐 원형 부정사 이런 얘기도 했었었죠. 처음 듣는 얘기라고요? 아, 앞에 one point 문법 안 드셨네요. 한번 지금 한번 그 one point 문법 요 강의 맨 앞에 가시면요. one point 문법이 있어요. to부정사 파트 보시고 오시면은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실 겁니다. 어쨌든 그런 것들도 이렇게 적용되는 거구나 확인 한번 해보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아직 안 끝났네요. 그렇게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다 얼마나 의미 있는지 의미 있는지 이렇게 알려주면요. 그렇게 하면은 그것이 will make, 그것이 그렇게 하는 것이 만들 거래요. 뭐를? Their day, 그들의 날을 만들 거예요. And yours, 어, 아, 혹은 당신의 것, 당신의 날을 만들 거래요. 근데 make their day, 아, 이건 살짝 그들의 다, 다, 날을 만들 거예요. 의미 추측 가능하죠. 뭡니까? 어떤 make, make one's day라고 하면요. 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다. 그 사람, 보세요. 그 사람의 날을 만드는 거예요. 그 사람을 위한 날을 만드는 거예요. 뭐예요? 그러니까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거겠죠. 나를 위한 날이면 뭐예요? 행복하니까. Make one's day라면 행복하게 만들다. 뭐 말 그대로 뭐 그 사람을 위한 날을 만들다. 약간 이런 의미가 돼서 그렇게 하는 게 그 사람 아주 행복하게 하는 그 사람의 날, 그 사람을 행복하게 아마 만들어 줄 것입니다 라고 되면서 네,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 다짐, today I will show, 나는 보여줄 겁니다. 보여줄 겁니다. Someone, 누구 보여주는 보여주는데 누구 대상 얘한테 방향성 찍고 이 사람한테 이렇게 I care, 내가 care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겠습니다 라고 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근데 요거요, 짧은 문장인데 사실 볼 게 좀 있어요. 잘 보세요. 자, 제가 뭘 했어요? I will show 동작으로 이어집니다. 근데 동작이 이어지다가 보여주는 대상이 나오기 전에 방향성 찍고 이 사람들한테 이렇게 방향성 찍고 어 이거를 이거를 내가 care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줄 겁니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얘가요, 헷갈릴 수 있어요.
그냥 이거 없이 그냥 someone I care라고 하면요. 이렇게 이미 받아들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Someone I care. 내가 어떤 돌보는, 내가 어떤, 내가 care하는, 내가 돌보는 누군가. Someone, 내가 돌보는, 내가 어떤 care하는, 내가 걱정하는 누군가. 영어로 뭐? 누군가. Someone I care. 그럼 얘를, 아니, 그럼 이렇다면 선생님, 얘가, 선생님은 누군가에게 이거를 보여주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그게 아니라 이게 한 덩어리로 보여요. 이렇게 I will show you. 나는 보여, 보여주겠습니다. Someone I care. 내가 돌보고 있는 누군가를 남한테 보여주겠습니다. 이런 의미. 내 아들을 누군가한테 보여주겠습니까? 이런 의미가 아닌가요? 헷갈리는데요? 이러시는 분들 분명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는 일단 첫 번째 의미상 그게 아니에요. 의미상 맞아요. 어, 영어가 조사가 없고 어순, 어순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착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착각의 여지가 있는, 그리고 되게 짧긴 하지만 근데 여기서는 의미상 이상하잖아요. 내가 내 아들, 내가 care하고 있는 아들내미를 care, someone I, I care를 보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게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의미상 누군가에게 요거를 보여주겠습니다. 라는 이렇게 받아들여셔야 일단 되고요. 만약에 정말로 그런 의미, 내가 care하고 있는 누군가를 보여줄 겁니다 라고 얘기하려면 여기서 I will show someone, 뭐 I care라고 아니라 I care about, about 정도가 붙으면 그런 의미가 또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냥 I care, 그러니까 care가 약간 뭐 자동사라서 그냥 쓰면 좀 이상하기 때문에, 어색하기 때문에 I, someone I care about, 만약 문장이 I will show someone I care about, about만 있어도 완전히 다른 문장이 돼버려요. 그런 것들도 어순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재미있게 바꿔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늘상 말씀드린 카페랑 트위터도 여기 있습니다. 자, 오늘 짧은 글인데도 전달해드리고 싶은 많아가지고 그냥 아주 거침없이 달려왔습니다. 어쨌든 영어적으로도 I will show someone I care 이렇게 확인하시고 또 어떻습니까? 그 내용적으로도 아 정말 내가 care하는 사람들한테 그 사람들한테 뭐, 뭐 애인이 됐든 가족이 됐든 친구가 됐든 사람한테 어떻게 내가 care한 거를 뭐 이렇게 show 보여줄 수 있을까를 한번 또 생각해 보시면서 영어적으로도 어떤 그 내용적으로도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면서 자기 것으로 한번 네, 만들어 보는 시간을 또 가져보시면 훨씬 더 좋은 네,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어, 지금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어, 지금 방금, 방금 우리 나왔던 명언 부분, 네, 지나갔거든요. 들리셨나요? 노래 굉장히 좋은 노래예요. 지금, 어, 자막도 나오고 있네요. 핸슨, 음밥 핸슨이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오늘 그 내용이랑도 되게 연관되어 있는 음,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음, 우리가 정말 care하는 사람들한테 사랑을 표현하고 뭐 이해해야 된다, 뭐 약간 이런 내용이 되게 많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 그 노래로 한번 가사도 한번 음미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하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즐겁게 즐겁게 한번 해보자 뭐 이거죠. 어쨌든 오늘 마무리 녹음도 잘 하시고 네, 음악도 한번 재밌게 들어보시고 네, 이렇게 정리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그럼 내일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